또 나한테 온 지명의뢰야? 안 받아. 그대로 반송시켜줘. 맡길 일이 있으면 공방으로 직접 오라 그래. 편지로는 접수 안 받으니까. 아, 네가 몰라서 그래. 편지로 일 얘기를 나누면 얼마나 번거로운데. 부품 한 개의 사이즈를 바꾸는데 손님이랑 편지를 수십 통씩 주고받을 수도 있어. 왔다 갔다 편지를 보내는 데만도 시간을 엄청 허비하게 된다고. 그럴 여유가 있으면 부족에 와서 나한테 직접 상담하는 편이 훨씬 효율적이야. 어? 편지가 또 있어? 꼭 열어봐야 한다고? 참나. 마비카야. 내 공방에서 직접 상담하려고 기다리고 있대. 마비카. 안 되겠어. 어떻게든 부족에서 더 멀어지지 않으면.
좋아, 한 장면만 더 찍으면 되겠어. 이 동작은 오, 딱 좋네. 여행자! 여기서 다 보네. 폰타인에 장사를 하러 온 상선이 나를 경호원으로 고용했거든. 며칠 전에 막 바다이슬 항구에 정박한 참이라 귀항 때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성 안을 구경 중이었어. 전에 상인들한테 폰타인의 태엽장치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오늘 직접 보니까 진짜로 정교하더라. 춤사위도 우아하고. 이렇게 우아한 춤이라면 분명 사람이 춰도 멋질 거야. 난 그냥 그런데 두냐르자드 아가씨랑 닐루가 요즘 새로운 춤을 연구하느라 여기저기 가르침을 구하고 있거든. 그러니 폰타인 장치에 춤을 찍어가서 두 사람에게 보여주려고. 영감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근데 저 키 큰 기계인간, 코펠리오스라고 하던가? 저 장치의 동작은 힘이 많이 필요해 보이네. 파트너를 데리고 빠르게 도는 데다 높이 들어올리기까지 하잖아. 여간 힘든 게 아니겠어. 아가씨랑 닐루 중에 누가 저 역할을 맡을 수 있으려나? 나? 어휴, 안 돼. 난 간단한 스텝 몇 개만 겨우 밟는 정도지 복잡한 춤은 하나도 모른다고. 전에 아가씨가 춤추자고 끌고 나갔을 때도 복잡한 음악 리듬에 도무지 맞추질 못하겠는 거야. 계속 아가씨의 치마를 밟아서 둘 다 넘어질 뻔했다니까.
결국 쉬는 시간에 아가씨가 짧은 치마로 갈아입고 와서 나보고 스텝을 따라하게 하셨어. 아가씨랑 춤추는 건 물론 즐거웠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춤이 어울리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 뭐, 그래도 두냐르자드 아가씨가 이 춤을 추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든 남자 파트를 연습해야지. 돌아가면 아가씨한테 전에 그 치마를 다시 꺼내라고 해야겠어. 이번에 또 필요할 테니까.
네, 이해했어요. 고맙습니다, 콜레이 선배.
관심 있으시면 우림식물 습성 연구에서 달 연꽃에 관한 글을 읽어보세요. 이해 안 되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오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선배.
어휴, 그렇게 계속 고마워할 필요 없다니까요. 여행자, 너구나? 아이, 정말 놀리지 마. 아니야, 그냥 후배들의 식물식별 과제를 지도해줬을 뿐인걸. 원래는 두세 명이서 간단한 스터디 모임을 가지려고 했는데 예상외로 사람이 엄청 많이 온 거야. 타이나리 스승님이 빈 교실을 예약해주셔서 겨우 모두를 앉힐 수 있었어. 근데 원래는 후배들 옆에 앉아서 같이 문제를 풀려고 했는데 스승님이 나를 강단 위로 올려보내시지 뭐야. 아, 강단에 서는 것도 처음이고 밑에 사람이 잔뜩 있으니까 긴장돼서 말이 한마디도 안 나왔어. 며칠에 걸쳐서 자료를 준비하고 예전에 숲을 순찰하며 적은 노트도 전부 다시 정리해뒀는데 강단에 딱 서자마자 머리가 새하얘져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야. 다행히 스승님이 나 대신 운을 띄우고 모두에게 적극적으로 질문하라고 해주셨어. 그리고 내가 답할 질문을 정리해주셨지. 그렇게 몇 가지 질문에 대답하다 보니 말이 점점 잘 나오더라. 마지막엔 스승님이 옆에 계신 것도 까먹을 뻔했다니까. <laughs> 너무 몰입했나 봐. 응, 모두가 도와준 덕분이기도 해. 나... <laughs> 맞아. 오늘 일정이 꽉 차서 아침부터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 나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갈게. 이따 타이나리 스승님 조교일도 하러 가야 하거든. 다음에 또 보자. <laughs> 다음번에 강단에 설 땐 과제지도 말고 정식 수업을 하게 될지도.
아니야, 아니야. 서론이 이러면 안 돼. 더 자세하게 적어야 해.
손님.
하지만 너무 자세하면 어디가 중점인지 불명확해지지 않나? 어떡하지?
레일라 씨, 저희 안으로 들어가서 천천히 이야기 나눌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순간 저도 모르게 또 논문 생각을 해버리고 말았어요.
괜찮아요. 전에 아카데미아의 학생을 몇 명 치료해봤는데 그분들의 정신 상태도 당신과 크게 다르지 않았거든요.
수메르에 가보셨나요?
네, 한 학자분의 요청을 받고 그분의 학생들을 치료해준 적이 있어요.
그렇군요. 혹시 그분들한테 심각한 문제라도 있었나요?
심각한 것까지는 아니고요. 지속적인 불면, 공황, 망상 증세와 심한 이명 및 어지럼증 증상이 있었어요.
차라리 마물토벌이 나아요. 토벌에 성공하면 그걸로 만사 해결이고 실패하면 다시는 아무것도 걱정할 일이 없잖아요. 하지만 논문은 뭐가 성공이고 뭐가 실패인지도 알 수가 없어요. 이번에 간신히 세 번째 원고를 완성해서 제출하는데 지도 교수님이 그 자리에서 논문을 엎어놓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당분간 논문 일은 내려놓고 이나즈마의 아이사 대중탕에서 쉬면서 컨디션을 회복해라. 연락은 이미 넣어뒀다.
맞아. 나도 레일라 씨의 지도 교수님께 미리 편지를 받았어. 레일라 씨의 상태를 자세히 설명하면서 나한테 진료를 부탁하시더라. 아마 나를 잘 아는 학자분이 그분께 내 연락처를 드린 게 아닌가 싶어.
그런 단순한 상황이 아니에요. 전 아직 논문도 다 못 썼고 연구 과제는 이제 막 시작한 데다 조별 과제도 잔뜩 밀려있다고요. 설마 저를 쓸모없다고 생각해서 쫓아내신 건 아니겠죠? 이건 제 지도 교수님의 마지막 선물. 이건 제 인생 마지막 목욕이 되겠죠. 아카데미아로 돌아가면 전 쫓겨날 거예요. 그리고 구석에서 계속 천문도나 그리겠죠. 천문도나.
역시 편지에 쓰인 대로 증상이 심각해. 이 증세가 얼마나 오래 지속된 걸까? 그렇지만 편지에는 레일라 씨가 자신의 가장 우수한 학생이라고 거듭 강조되어 있었어. 설마 레일라 씨 혼자 자기 능력을 못 믿어서 이런 증상이 생긴 건가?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봐야겠어.
사장님, 전 먼저 들어가 볼게요. 혹시 편지가 오면 저 대신 받아주세요.
걱정 마. 내가 레일라 씨를 도울게. 이미 초기 진료 방향은 잡아놨어. 이제 정식으로 치료를 시작할 거야. 걱정 마. 내가 레일라 이제.
고민이 있다면 번개의 신께 털어놔보세요. 안 되겠어. 한 번 더.
자, 이다다!
안녕 여행자. 점괘를 뽑으러 왔니? 미안하지만 지금은 좀 어려울 것 같아. 점괘통도 있고 안에 죽첨도 들었지만 점괘. 그러니까 운세가 적힌 종이 쪽지가 다 떨어졌거든. 그건 네 운에 달렸지. 지금 신사에서 새로운 점괘를 준비 중이거든. 점괘를 뽑으면 되지. 그건 네 운에 달렸지. 이제 그만해도 돼. 보아하니 네 운세는 대길이겠어.
어머, 때마침 누가 왔나 했더니 꼬마 너였구나? 점괘 뽑으러 왔니?
맞아. 이나즈마 사람들의 불안감이 매년 더 커지는지 점괘 소비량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어. 채워놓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다 떨어졌다니까? 대길도 다 뽑혀서 몇 장 안 남았고. 하, 이 궁사님의 골치가 얼마나 아픈지 몰라. 근데 우리 꼬마가 오늘은 운이 좋네. 자, 링고, 새 점괘종이 받아. 이번에는 길을 300장 써왔으니까 당분간 모자라지 않을 거야. 그건 이나즈마 백성들의 운에 달렸지. <laughs> 꼬마야, 점괘 뽑으러 온 거 아니었어? 자, 눈을 가려줄 테니 죽첨을 하나 뽑아보렴. 잘 뽑아야 한다. 이건 야에 궁사님이 직접 봐주는 특별 점괘니까 평범한 제비뽑기랑은 달라. 오, 링고 말대로네. 오늘 네 운세는 대길이야. 쉿, 좋은 점괘를 뽑은 후엔 티내면 안 돼. 그렇지 않으면 요괴가 행운을 훔쳐간단다. 이건 나루카미 다이샤의 현임 궁사 야에미코님이 직접 쓴 영험한 점괘야. 너구리나 바쿠에게 도둑맞지 않도록 잘 보관하렴. 그럼 언제나처럼 나머지는 부탁할게, 링고.
네, 궁사님. 들은 대로야. 미코님이 쓰신 점괘는 길. 아직 흉이 남았지.
어쩔 수 없어. 내가 쓴 점괘는 효험이 너무 뛰어나니까. 이런 힘을 흉점괘에 쓸 수는 없잖아? 점괘를 뽑으러 오는 손님들의 행복을 위해 흉을 쓰는 일은 링고에게 맡길 수밖에 없어. 그럼 난 소기를 쓰러 가봐야겠다. 오늘의 행운을 마음껏 누리렴, 꼬마야.
오늘의 행운을 누리도록 해, 여행자.